그렇구나. 근데 갑자기 후회되는 게 역해할 걸 그랬나 봐. <laughs> 아, 여자가 더 이쁘긴 한데 솔직히. 근데 원래 블소에서 원래 주인공이 진족 남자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진족 남자로 만렙 가점을 해보니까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남자. 아이 뭐. 나중에 역해? 그림 진짜 잘 그렸다. 아, 이거 궁금하다. 앞에 내용은 똑같네요? 어쩔 수 없구나. <laughs> 똑같아, 똑같아. 진짜 이 장면만 몇 번을 봤는지.
아니,
이 건질 때 보면은 <laughs> 눈 떠 있던데? 근데 이게 랜덤이더라고요. 눈 감을 때 있고 뜰 때 있고. 이번 캐릭터 눈 떠 있나?
아니 이건 우리 홍원파의 도복.
눈 떠 있는데? 아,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설렌다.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내 거 캐릭 눈 떠 있어요. <laughs> 격사.
이보게, 가만 들리는가? 이보게, 이보게.
무일봉 홍문관.
막내야. 막내야, 어서 일어나. 뭐 하는 거야 대체? 해가 중천에 떴다고. 일어나, 어서. 빨리. 아, 정말. 아, 참.
소리를 조금 키울게요. 아까는 설명하는 것 때문에 줄였는데 좀 키워야겠다.
어서 일어나. 아직도 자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도복은 처음엔 손에 익지 않아서 어색할 거야. 자, 그럼 이제 도복을 WASD 키를 이용해 도복 상자에 다가가 F키를 누르면 도복을 집을 수 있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 <laughs> 한 이 정도? 키우면 될 것 같네요.
WASD 키를 이용해 도복 상자에 다가가 F키를 누르면 도복을 집을 수 있어. R키를 이용해 소지품을 열고 도복의 마우스 나를 향해 가까이 다가와 F키를 누르면 나와 대화할 수 있어.
오! 어? <laughs> 뭔가 <laughs> 맹하게 생겼어, 갑자기.
자, 이제 내 사형들을 깨우러 가자. 다들 하나같이 게을러 터져서는. 우리 홍문파의 앞날이 걱정된다, 걱정돼. 막내야, 내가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으면 J키를 이용해 퀘스트 창을 열어서 확인해봐.
아까는 그냥 넘어갔는데 아무래도 더빙도 있고 하니까
이제 잠꾸러기 내 사형들을 깨우러 가자.
안 넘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더빙이 진짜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요.
사형들 방은 여기 기롱 사형의 침대는 방에서 왼쪽이야. 가서 기롱...
으이구, 아다가 아침부터 뭐 이리 깨웠었냐?
마우스 감도가.
아우. 영목 사형이 기다리셔.
갑시다.
어서 가자.
아, 기대된다. 격사. 어이구, 어이구. 아, 저 상품. 이거 혹시 볼 수 있나? 오. 아, 안 된다, 지금. <gasps> 옷 받았어요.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받았어, 받았어. 뭐지, 이거는? 근데 지금 이거 내가 받을 수 있나? 이거 왜 이러지? 다 받아야지. 옷 지금 입을 수 있는 건가? 오! <laughs> 얘는 왜 못 받죠?
아마 이 옷이 사전 예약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옷 입었어. 어? 머리 달라졌다. 어? <gasps> 괜찮은데? 어? 파란 색깔 이거 내력이 좀 달라진 것 같은. 야, 완전 멋있잖아. 아. 근데 이게 예약 날짜가 언제였더라? 오늘까지였나요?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계정 하나당 하나밖에 못 받아가지고.
막내야, 왔느냐?
진짜 멋있다. 오, 되게 괜찮다.
그래, 아침 준비는 다 마쳤느냐? 그런데 사부님의 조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무성이 안 보이는구나.
아, 안 넘긴다 해놓고 막 넘겼다. <laughs>
막내야, 무성을 찾아서 안채 앞으로 오너라. 늦지 않도록 해라.
막내야, 내가 무성사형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근데 오늘 격사
따라와.
잘 됐구나.
나를 따라와.
업데이트라서
막내야, 함께 다녀.
되게 많을 것 같아. 이런 옷 입고 다니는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저기 어딘가에 무성사형이 있을 텐데.
옷을 이거 하나밖에 못 받아서 이 캐릭터로 해야 되나? 계속?
먹구름이 몰려오는.
사형!
응?
무성사형! 무성사형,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다들 기다리잖아요.
<laughs> 그래, 곧 가려던 참이다. 와, 막내가 이렇게 일찍 웬일이냐?
웬일이겠어요. 맨날 늦잠만 자길래 제가 가서 깨웠죠, 뭐. 어? 근데
응? 무슨 일이냐?
저기 저... 어? 아, 잘못 봤나? 이상하다. 분명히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하늘에 떠 있었는데?
<laughs> 아무래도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이로구나. <laughs>
아니에요, 무성사형.
드디어 오늘인가?
뭐가 오늘이지?
막내가 나에게 할 말이 있는 듯하구나. 말해보거라. <laughs> 차차 알게 될 거다. 그보다 조회 시간이 늦겠구나.
무상사형의 행방.
어서 질주 점프 상태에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활방을 할 수 있지.
조회 시간에 늦겠다.
아, 잠깐만.
어서 가자.
아! <laughs> 순간 헷갈렸네. 아, 왜 나보다 빠른 거죠? <laughs> 저기 항상 이거 하면서 이해가 안 간 게 왜 <laughs> 나는 이렇게 느리고.
막내야, 어서 와. 다들 기다리고 있어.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아, 사부님.
그래, 다들 모였느냐?
사부님이 너무 귀여워.
<laughs> 막내, 너도 왔구나. 됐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너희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이렇게들 모이라고 했다. 우리 홍문파가 지금은 이렇게 작고 초라하지만 한때는 강호를 대표하는 문파 중 하나였다. 그게 다 우리 문파의 무공 비급인 홍문신공 때문이지. 너희 모두 홍문신공을 배우고 싶어하는 마음은 잘 알고 있다. 하지만 강한 힘엔 그만한 책임이 따르는 법. 자신보다 남을 위하고 약자를 도우며 의를 알고 협을 실천하는 홍문의 길을 걷게 된다면 자연히 홍문신공의 가르침을 얻을 수 있을 거다. 그러니 너무 조급히 생각지 말고 부디 내 뜻을 헤아려 잘 따라와 주길 바란다.
이거 귀 아닌가?
알겠느냐? 그리고 막내야, 넌 나를 따라오너라. <laughs> 그럼 다들 오늘도 열심히 무공 수련에 정진하거라.
가야지.
알겠느냐?
네, 사부님.
<laughs> 나 왜 여기?
사부님께서 무슨 일로 막내를 부르신 거지?
막내는 사부님을 따라 안채로 올라가거라.
저 되게 있어 보여요. <laughs> 레벨 1밖에 안 되는데.
왼쪽에 있는 책장에 가까이 다가가 F키를 누르면 책을 얻을 수 있을 테니 K키를 눌러 책을 읽어라.
짱? 와, 근데 옷도 진짜 괜찮고.
이리 오너라.
바뀌었다. 많이 바뀌었네요? 좀 안 했다고. <laughs> 많이 바뀌었네?
그래, 책은 잘 살펴봤느냐? 네가 수련할 수 있는 무공을 알 수 있을 테니 앞으로 레벨이 오를 때마다 틈틈이 살펴보거라. 내가 직접 가르치고 싶지만 아직 그럴 몸이 아니구나. <laughs> 책장에서 얻은 책을 연무장에 있는 영묵에게 보여주거라. 그러면 영묵이 알게다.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오. 어? 근데 저 내력이란 게 원래 있었나요? 생각해보니까 없었던 것 같은데? 격사라 그런가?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사부님을 뵙고 왔느냐?
그래, 사부님께서 뭐라고 하시더냐? 아니, 이 책은 정말 사부님께서 너에게 이걸 주시더냐?
홍문신고. 하하. <laughs>
그렇구나. 이건 그래, 우리 문파의 무공 입문서다. 홍문파에 입문해서 배워야 할 기본 무공이 담긴 책이지. 사부님이 이걸 주신 걸 보면 너를 우리 문파의 정식 제자로 인정하신 모양이다. 축하한다. 이제부터 너에게 무공을 가르쳐도 되겠다. 앞으로 엄히 가르칠 테니 각오 단단히 해라. 그럼 우선 네가 사용할 무기부터 주마.
와우.
얘들아, 막내가 오늘부터 홍문파의 정식
막내야,
막내야,
제자가 되었다.
막내야,
모두 축하해주거라.
막내야, 잘 됐구나.
내가 사형이라는 건 잊지 말라고.
축하한다.
다들 홍문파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오늘도 열심히 수련해라.
이거 뭐지?
막내 너는 기본 무공부터 배워야 하니 나를 따라오너라.
지원상자? 어? 아니, 이렇게 좋은 거를. 아, 이거 그거구나. 레벨 50대 끼는 거. 그쵸? 이게 뭐지? 은하령? 다 꼈나요? 쉽다고 하니까 다행이긴 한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무공을 가르쳐줄 테니 잘 배우도록 해라.
괜찮나? <laughs> 명심할 것. 연한 초식. 연한 초식을 사용하여 목각 인형을 내력이 모이면, 이걸 사용해 내력이 모이면, <laughs> 아, 한 번. 탕, 차단. 아, 한 번! 굳이 여러 번 안 눌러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뭐지? 이 화살표? 공격하고 상대가 공격할 때 1을 이용해 대응사격 초식으로? 잠깐만요. 공격. 아니, <laughs> 이게 공격이지? 오! 초식. 아, 된 거 아니었나? 아. 오, 좋아, 좋아. 나 막았는데? 다시, 다시, 다시.
서신이 도착했나 보네.
예.
내 말에 따라 읽어보도록 해.
이게 다예요?
화면 우측에 퀘스트 미션명이 보이느냐?
이거밖에 없다고?
미션명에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거라. 그러면
주술보다 더 간단하네요? 난이도가 쉬움이라는 게.
서신을 다 읽었느냐?
Yes, sir. 가도 되죠? <laughs> 아직인가?
수고 많았다. 힘들었을 텐데 잘 따라와 줬구나.
마지막 시험.
내가 가르쳐야 할 건 모두 끝났다. 이제 마지막 시험만 남았구나. 시험이라 해서 너무 긴장하지 말거라. 홍문파의 정식 제자라면 모두 거쳐가는 관문이다. 평소대로만 한다면 그리 어렵지는 않을 거다. 시험은 수련동굴 안에서 치러진다. 동굴 앞까지는 배웅해주마. 하지만 동굴 안은 너 혼자 들어가야 한다. 알겠느냐? 그럼 가볼까? 자, 이제 마지막이다. 어서 가자.
아, 왜 이렇게 빨리 가요? <laughs> 아니, 나를 그렇게 막, 아니, 날아가야지.
시험의 동굴은 여기서 왼쪽이다.
근데 이거 캐릭터 저 머리 기본으로 나오면 진짜 멋있겠다. <laughs> 내력, 아, 잠깐, 아, 헷갈린다, 이거. 아, 쉽네, 진짜? 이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공격인데 왼쪽이 공격인 줄 알고
네 홍문파의 새 정식 제자니 얼마나 자질이 살찐 상태가 되면 원 밖으로 나가 웅기조식을 해보거라.
제가 어떻게 지금 저 무성이잖아요. <laughs> 어떻게 해보려고 막 진짜 해봤는데 별짓 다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계속 쫓아와가지고 다 때리더라고요. 막 주술로 막 여기저기 막 해보고 막 소환사로도 여기저기 해보고 했는데 안 당해, 안 당해. <laughs> 오히려 되려 제가 당해가지고. 나 회복력?
슬슬 시간이 다 되었군.
아까부터 자꾸 무슨 시간이 되었다고.
시험은 이것으로 끝났다, 막내야. 난 먼저 가볼 테니 천천히 오거라. 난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 돼.
아, 근데
천천히 오거라.
근데 옷이 좀 아쉬워요. 제가 계정 하나에만 이 옷을 생각 못하고 <laughs> 요거에만 했더니, 아, 다른 여캐 만들 때도 궁금한데 옷. 여캐는 옷이 어떨까? 여캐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
끝도 없잖아.
어서 숙소로 돌아가 보거라.
대체 이것들이 뭐야?
이게 움직이면서 재장전이, 되네? <gasps> 뭐야? 반이 없는데 한 번 누르니까 쭉 찼어요. 반이면 원래 조금 조금 찰 줄 알았는데 한 번에 차지네? 깜짝.
서야.
좋구나. 이거, 좋은데? 캐릭터?
지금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막내야, 피해라. 어서.
처음에 이 캐릭터고 거거봉이었나? 되게 무서웠는데. <laughs> 하도 봐서 이제는.
귀청검은 어디 있나, 홍석근.
진성현, 네가 살아있을 줄이야.
사부님 너무 귀여워.
내 어찌 눈을 감겠나. 유라, 거거봉.
싸워야 되네. 오, 쉽게 잘 죽어. <laughs> 아, 쉽다. <laughs> 약간 옷이 해변 스타일.
무성아, 설마 네가...
사부님, 실망입니다. 홍문신공의 고수가 겨우 이 정도였습니까? 비급을 얻기 위해 배신까지 했는데 왠지 괜한 짓을 한 것 같습니다.
홍문신공 비급 때문에 이런 일을...
아, 물론 사부님의 탕약에 제가 약간의 수를 부렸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당하실 줄은...
쫄긴 왜 쫄아? <laughs>
뭡니까, 사부님? 설마 이게 홍문신공입니까? <laughs> 응?
물러서라.
우리 사부님 변신한다.
귀청검.
저 지팡이가 아예 그냥 검. 처음에 이 장면 보고 놀랬는데 몸이 <laughs> 엄청 커져가지고. 아, 진서연은 끄떡도 안 하네요.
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
사부님. 엄청나다. 이게 처음 장면이었던 것 같네요.
과연 예전 그대로군 홍석관.
나 왜 저기 있니? <laughs> 나 왜 저기 있어?
하지만 나도 예전의 진서연이 아니다.
<laughs> 레벨 3짜리?
하나밖에 남지 않은 제자다. 살리고 싶다면 귀청검을 내놓으실까?
나 되게 불쌍해 보인다. <laughs> 저기서 저렇게 힘도 없이. 신기하다. 린족이 어떻게 저렇게 몸이 커지죠?
드디어 내 손에 왔구나. <laughs>
약속대로 제자를 놔줘라. 살아라. 꼭.
홍석근, 약속은 지켰다.
노래가. 신발도 이쁘다. 남자 옷이 이 정도면은 여자 옷은 훨씬 이쁠 것 같은데요. 원래 블소에 여자 옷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근데 역캐하면서 여자 옷 받아본 적이 별로 없구나. 다 남캐로 옷을 <laughs> 해본 적이 많아가지고. 사부님. 이 장면 진짜 슬펐는데. 처음 봤을 때 놀랬어요. 근데 몇 번 보게 되니까 그래도 슬퍼. <laughs> 몇 번 봐도 슬퍼.
내려가서 확실히 처리할까요?
됐다. 묵화의 상처를 얻고도 살아남은 자는 없으니.
아, 무성이야? <laughs> 여기 업힌 거. <laughs> 무성이네? 쟤 나와서 뭐 한 거죠? 쟤 아직 힘 없구나. 이게 아까 그 첫 장면인가 보다. 아까 그 하늘에 있다고 한 그 사람?
일어나세요. 이제 당신밖에 없습니다. 진서연 그녀를 막아주세요.
여보게, 정신 차리게. 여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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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들리는가?
와, 이건 어디지? 랭킹이 높다고. <laughs> 회피 이동. 캐릭터 이름이 띄어쓰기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정신이 드세요?
이제 여기서 집 밖으로 나가면 다 이 옷 입고 있겠죠? 아, 다 저거 입고 있을 것 같다. 얼굴만 다르고. 아, 같은 거 <laughs> 별론데.
괜찮으세요? 소란 때문에 깨셨군요.
남소유.
전 남소유라고 해요. 저희 아저씨께서 바다에 빠진 소엽을 구해오셨답니다. 도시성에 천자, 품자를 쓰시는 분이세요. 소엽과 같은 문파를 하시더군요. 아저씨께서는 오래전에 무일봉을 떠나셔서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 충각단이라는 해적들이 마을을 습격해서 그들을 막느라 해변으로 가셨답니다. 아저씨께서는 우리 대나무 마을의 자경단장이시거든요. 부디 무사하셔야 할 텐데 아직 몸이 성치 않아 힘드시겠지만 소엽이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저씨와 같은 문파 출신이라면 무공도 상당하실 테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곳을 나가 근처에 있는 자경단에게 행방을 물어보시면 될 거예요. 몸도 성치 않으신 분께 죄송하지만 부탁하겠습니다. 마침 자경단 고설준이 의원집 바로 앞에 있으니 그를 찾아보세요.
무기가 좀 큰 것 같은 느낌? 이제 나가면? 아, 약간 렉 걸린다.
응? 못 보던 얼굴인 걸 보니 새로운 신입인가 보군. 빨리 탄약 상자를 옥경원에게 가져다 주게. 뭐하고 있나? 보급품이 빨리 가야 충각단을 처리할 거 아닌가? 꾸물거리지 말고 어서 가보게.
네, 가야지. <laughs> 별로 사람이 없네요. 뭐지?
수고했다. 근데 못 보던 얼굴이 가만. 혹 단장님과 같은 동문이라던? 아, 그렇군. 며칠 동안 의식을 잃고 사경을 헤맸다는데 괜찮은가? 다행이군. 혹시 도천풍 단장님을 찾고 있나? 도단장님께서는 지금 해변에서 마을로 들어오려는 충각단을 상대하고 계시네. 저쪽 보이는가? 일당백으로 충각단에 맞서 싸우시는 저분이 바로 도천풍 단장님이시네.